야곱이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께 네가 이곳에 올 때까지 오기까지 항상 함께 하겠다고 하셨고, 동서남북 전 땅을 주신다고 하셨고, 만민에게 이 복이 전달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한마디로 저는 베델로 돌아오라라고 슬로건을 하고 싶습니다.
임마누엘 성전 건축은 제2의 초대교회 운동이요, 안디옥교회 운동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임마누엘 교회 시무장로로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는 김학연 장로입니다. 맡아서 하는 일은 교회 서기에 심부름을 하고 있습니다. 해운업에 종사하고 있고, 해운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것이 저희 기도 제목입니다. 시대의 재앙이 막을 성전 건축을 해야 된다 하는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있으면서 성전 건축이야말로 재앙을 막고 시대를 살리는 생명운동의 가장 필연적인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은 분명히 우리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전 건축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는 종족이 5천 종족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때 237 나라 치유 서밋의 언약 속에 5천 종족을 살리는 그러한 영적인 통신망을 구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237 나라 영적 서밋을 이루는데 나의 일생을, 남은 여생을 헌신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에 대한 건축 기획을 우리 강단을 통해서 주신 메시지를 정리해서 건축 기획을 하고 지금 성전 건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후대한테는 진짜 성전운동 또 기도운동, 후대운동의 증거를 우리 성전 건축을 통해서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할 때 하나님에게 먼저 감사하고, 전 성도가 하나님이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성전 건축이다, 그러한 비전을 가슴에 품고 원리스를 이루어서 우리 후대들한테는 이 아름다운 237 치유 서밋의 시스템을 갖춘 성전을 남기는 것이 후대에게 남기는 가장 좋은 인생 기록이 되지 않겠나, 작품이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저는 임마누엘교회 당의 서기로 섬기고 있으며 연적권역을 섬기고 있는 김경화 장로입니다. 성전 건축을 평생 기도 제목으로 잡고 부담이나 눌림이 아닌 설레임으로 하라고 말씀을 주셨고, 세계 최초로 237 치유 시스템을 갖춘 성전 건축을 만들고 동참하는 것에 감사하라고 또 말씀하셨죠. 후대에게 복음 문화로 나의 발자취를 남기도록 작정하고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잡고 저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다민족이 와서 내 집처럼 평안하게 예배를 드리고, 또 영육간에 병든 자가 와서 근원적인 치유를 받고 모든 렘넌트들이 복음과 복음의 능력을 볼 수 있는 24 영적 시스템을 갖춘 성전 건축을 하는 것입니다.
시대 살릴 제자로 나를 부르시니 나 주께 엎드려 경배합니다. 언약 따라 내 발걸음 인도하시니 나의 달려갈 길과 주께 받은 사명을.